자, 이번 시간은 4-2 로그. 자, 처음 보는 걸 거야. 로그가 어떤 거냐면 그냥 이렇게 이걸 로그라고 하거든. 로그 뭐 10에 5 뭐 이런 식으로 요걸 우리가 로그라 그래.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될 건데 이게 왜 나왔고 이게 뭔지, 자, 처음 봐서 되게 좀, 아, 이거 뭐야? 막 이러면서 좀 어려움을 느끼는데 보다 보면 정말 별거 없는, 진짜 좀 익숙해지면 무지 쉬워지는 그런 파트니까 하여튼 여러 번 반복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이 로그가 도대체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우리 2의 세제곱은 얼마야? 8이지. 맞지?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 8 나오지. 맞아? 자, 그러면 2를 몇 번을 곱했더니 2를 몇 번 곱했더니 3이라는 값이 나올 수 있을까? 자, 위에 거는 2를 3번 곱해서 8이 나왔잖아. 요걸 요 3 대신에 여기를 만약에 x라고 가면 요 3 대신에 여기를 x라고 가면 x값이 얼마야? X값이 3일 거 아니야. 맞지? 2의 3승, 세제곱하면 8이 나오잖아. 근데 2를 몇 번 곱해서 3이라는 값이 나올 수 있을까? 요건 x값이 정확하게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맞지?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 같이 첫 번째 거 같이 딱 보이는 경우가 있어. 자, 첫 번째 거 같이 예를 보자면 뭐 3에 x승을 했더니 9가 나왔어. 그럼 x는 뭐야? 당연히 2잖아. 맞지? 이렇게 쉽게 나오는 게 있고 또 뭐 4에 x승을 했더니 16이야. 그럼 얘도 x가 2잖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밑에 여길 보면 2의 x승이 3, 2의 x승이 3 이런 거 같이 3의 x승이 5야. 자, 보여 안 보여 눈에? X가 3을 몇 번 곱했더니 5라는 값이 나올 x값이 뭔지 모르겠단 말이지. 이런 경우에 이렇게 2의 x승이 3, 3의 x승이 5일 때 이 x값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걸 약속을 한 거야. 우리 이렇게 이 x값을 표현을 하자. 어떤 형태로 표현을 하자라고 약속한 게 이제 로그야. 이해가니? 왜 로그가 어떤 건지는 알겠지? 이제 아, 이 2의 x승이 3. 근데 x값이 잘 안 보여. 이 x값을 구하려고 지금 만들어진 게 로그야. 자, 그럼 이제 실전 한번 실제 가보자. 자, 우리가 2의 x승이 뭐 3이라고 아까 요걸 이용해보자. 자, 2의 x승이 3. 이걸 우리가 이제 지수잖아. 맞지? 지수로 표현된 걸 로그로 바꿔줄 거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잘 봐. 요 x가 우리 x값을 구하는 거니까 x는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로그라는 애를 이렇게 적어줘. 로그라는 애를. 그 다음에 요 2 있지? 2를 이 로그 요 밑, 여기 밑에다 이렇게 적어주고, 요 3, 네모, 요 3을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이게 이 x 값을 우리가 표현한 거야. 진짜 별거 아니네. 맞아? 그래서 이제 이름을 갖다 붙였어. 어떤 이름을 붙였냐면 여기 얘가 약간 밑에 있지. 맞지? 밑에 있어서 요걸 우리가 밑이라고 이름을 붙였고, 약속을 한 거야, 수학자들이. 얘를 진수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어. 2의 x가 3을 이렇게 x는 이런 형태로 나타내주면 아, 이게 x값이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지. 자, 다 똑같아. 아까 3의 x 제곱이 5가 나왔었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표현할까? 표현하는 방법은, 자, 요 x는 우리 구하는 건 x니까 x는 뭐가 돼? 로그 써놓고 요 5, 3 있지? 3을 밑에다가 적어주고 3을 밑에다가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 5를 여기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로그 3의 5 이렇게 읽어줘. 로그 3의 5. 이해갔니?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 실제 나오는지 한번 보자. 2의 5제곱은 얼마지? 2의 5제곱은 32지. 맞지? 자, 요걸 이제 로그로 표현해 볼게. 요 5가 요 x자리 와야 되니까 여기 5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 밑이 2지. 밑이 2가 오는 거고, 여기 32가 진수 자리 여기에 이렇게 오는 거야. 아, 그러면 로그 2의 32는 얼마란 얘기야? 5란 얘기지. 나중엔 이 값을 5로 쉽게 고치는 방법을 우리가 하게 될 거야. 정말 쉽게 5가 나오는데 지금은 그건 필요 없고, 그냥 2의 이 지수를 뭘로? 로그로 지금 바꿔주는 거야. 자, 어떻게 바꾼지 알겠니? 요 x는 3이, 요 x의 밑에 있는 요 3이 밑으로 오고, 그 다음에 5가 요쪽으로 온다는 거. 자, 아주 간단해. 그냥 이렇게만 고쳐주면 우리가 지금 로그 다 배운 거야. 로그의 목적은 지수의 이런 x의 값을 뭔가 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한 거거든. 이해갔어? 자, 이걸 이제 좀 있어 보이게, 우리 또 있어 보이게 정리 한번 해봐야지. 자, a의 x승이, x제곱이 n이라는 값이 나왔다고 하자. 자, a의 x제곱이 n이라는 값이 나왔어. 자, 그럼 우리 이걸 어떻게 바꿔줄 수 있지? A의 x제곱이 n이 나오면, 자, 뭐가? 요 x는 자, x는 뭐가 돼? 로그 밑이 요 a가 되고 그 다음에 진수가 요 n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갔어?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야. 지금 이거 바꾸는 건 앞에서 계속 했지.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 요 밑이라는 애, 요 밑이라는 애 있지. 이 밑이라는 애는 조건이 있어. 어떤 조건이 있냐면 무조건 0보다 커야 돼. 밑은. 그 다음에 얘는 절대 1이 되면 안 돼. 이 두 가지 조건이 반드시 성립해야지 이걸 로그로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요 진수 n 있지. 요 n도 특별한 어떤 특징이 있어. n도 무조건 0보다 큰 값이 나와야 돼. 자, 두 개 로그 an에서 a라는 밑은 이걸 진수라고 했지? n은 밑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 무조건 0보다 커야 되고 절대 1이 되면 안 돼. 그 다음 이 진수는 무조건 0보다 커. 헷갈리면 그냥 로그 a에 b면, 로그 a에 b면 아, a는 뭐가 돼야 된다? A는 0보다 커야 되고 누구? B도 그냥 무조건 0보다 커야 된다. 하지만 하나하나 a가 요 밑은 무조건 1이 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조건이 무조건 따라 붙는 거야. 이해갔어? 그래서 우리가 그럼 여기도 똑같아. A도 이 A가 뭐가 되면 안 돼? A는 1이 되면 안 돼. 왜 1이 되면 안 되냐면 1의 100제곱도 1이고 1의 뭐 2제곱도 1이고 그러니까 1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에 우선 1이 되면 안 되고 얘는 무조건 0보다 큰 값이 나와야 돼. 3의 x승, 2의 x승. 그러면 3의 x제곱을 하면 n은 당연히 뭐가? 얘도 0보다 큰 값이 나오는 거야. 원래는 이 모든 조건이 지수에서 나온 거야. A는 1이 되면 안 되고 이건 0보다 크고 0보다 클 때 n도 0보다 크다 라는 게 여기에서 나온 게 로그로 옮겨가면서 이렇게 밑의 조건, 진수의 조건이라는 걸로 붙은 거야. 이해 갈까? 자, 지금 처음 배워서 우리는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뭐를 뭘로? 지수를 이 지수에 있는 이 x 값을 우리가 로그로 표현해 주는 거야. 자, 이걸 한번 연습해 볼게. 자, 어떤 건지는 알겠지? 자, 한번 우리 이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